안녕하십니까. 닥터양골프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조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의 조합입니다. 골프 조합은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골프 스윙의 조합입니다. 손목의 조 움직임과 어깨 회전과 두 개를 일단 조합하면 손목과 어깨 회전 이게 있고, 자, 이걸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목, 어깨 회전, 그 다음에 팔 굽힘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조합이에요. 그래서 스윙은 몸을 돌리는 회전, 어깨 돌리고 하체를 돌리는 회전이 있고, 손을 굽혔다 펴는, 다시 굽히는 이런 굽힘과 폄이 있고, 다시 팔꿈치를 굽혔다 펴는, 굽혔다 펴는, 이렇게 굽힘과 폄과 회전의 세 가지 요소로 골프 스윙은 이루어집니다. 자, 첫 번째는 손의 회전입니다. 손의 굽혀, 굽힘과 굽힘, 아, 굽힘과 폄입니다. 손을 굽혔다 펴기, 손을 굽혔다 펴기. 그 다음 두 번째는 어깨를 돌렸다 배 돌리기, 어깨 돌렸다 골반 돌리기. 이 두 가지를 합성하면은 손 꺾기, 어깨 돌리기, 배 돌리기, 이런 교-, 저 합성이 될 수 있고, 자, 그렇게 손 꺾기와 어깨 돌리기를 하다 보니 팔이 자연스럽게 굽혀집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피니시, 저 골프 스윙은 세 가지 정도로 그, 합성할 수 있는데, 손 꺾기와 어깨 돌리기, 팔 굽혀졌네, 이렇게 되면 됩니다. 손 굽히기, 어깨 돌리기, 팔 굽히기. 자, 몸 되돌리면서 팔 펴기, 몸 하체를 돌리고는 팔 펴기. 돌리면 왜 해야 되느냐 하면은 백스윙 때 몸을 꼬아놨었기 때문에 이 꼰 돌려놔 몸을 되돌려 놓고 치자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손과 손 굽힘, 어깨 돌리기, 팔 굽힘, 배 돌리기, 팔 펴기. 자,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몸의 주위를 채가 도는 운동이에요. 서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채는 옆으로 돌 거고, 숙이고 기울이고 있으니까 기운 대로 채가 회전을 하면 됩니다. 세 가지 합성입니다. 손의 굽힘, 폄, 팔꿈치의 굽힘, 폄, 어깨 돌리고 배 돌리는 돌리기, 회전과 굽힘과 폄 세 가지로 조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골프 참 쉽습니다.